위대한 이스라엘의 왕 솔로몬이 죽었습니다. 그러나 솔로몬의 마지막 생애 속에 보면 그가 그의 많은 아내들의 잘못된 말을 듣고 우상과 사신을 섬겼습니다. 그 결과로 하나님께서 진노하셔서 그 자손대 나라가 나뉘어지게 한 것입니다. 그래서 북방 이스라엘과 남방 유다로 나라가 갈라지게 되고 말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와 같이 나라가 분리되고 난 다음에 유대에서 제삼 대 왕의 아사라는 훌륭한 임금님이 즉위하게 되었습니다. 아사 왕은 여호와를 섬기는 신앙 부흥을 적극적으로 추진한 임금님이었습니다. 그는 먼저 그 온 전국에 다 사람을 보내어서 이방 제단과 산당을 없이 하고 주상을 회폐하며 아세라 신을 다 찍어 없앴습니다. 그 나라 전체 우상과 사신을 섬기는 흔적도 없도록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온 전국에 임금이 직접 독려해서 하나님 여호와를 구하며 율법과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고 행하도록 강조를 했습니다. 그와 함께 북방을 튼튼히 해서 헐어진 성벽들을 다시 재건하고 또 새롭고 튼튼한 성벽들을 쌓았습니다. 이러기 때문에 아사 왕은 크게 유다 나라를 부흥케 하고 하나님께서도 아사 왕의 일에 만족하게 여기셔서 주님께서 축복을 주고 은총을 주었습니다. 바로 그때였습니다. 에티오피아의 대왕 세라가 백만 대군을 거느리고 병거 삼백 성을 가지고서 유다를 침략해 들어왔습니다. 이래서 아사 왕은 군대를 거느리고 이 에티오피아 세라의 백만 대군을 맞이하여 싸우러 나갈 때